북한 김정은 위원장이요, 미사일 생산 공장을 잇따라 찾으면서 군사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북한이 전술 핵을 탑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방사포 생산 공장 시찰 모습 공개했습니다. 만나보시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방사포차 생산 실태를 료해하셨습니다. 군사작전상 대량적으로 집중 이용하게 되는 이 무기체계는 고정밀성과 가공할 파괴력을 가진 것으로 하여 타격의 집중성과 불의성으로 적을 초토화할 수 있으며 말 그대로 초강력적인 무기체계이라고. 작전 전술 무기체계를 우리의 힘과 기술로 수요대로 꽝꽝 생산하고 있는 것은 정말 자랑할 만한 일이라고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저 방사포들이, 저 무시무시한 방사포들이 언제 남쪽으로 포문을 열지 무서운 상황에서 북한이 우리 국민들을 살해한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의 공직자들이 이 사건을 기소한 검사들을 감찰하겠다고 합니다. 그 목소리 이어서 들어보시죠.
최근에 그 문재인 정부의 동해 서해 사건 관련한 고발을 국정원에서 취하한 일이 있었습니다. 감찰권의 남용이라든가 무리한 법리 적용, 사실상 조작 기소로 볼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국정원과 검찰에서 잘못이 이루어졌고 인정된 시점이라면 해를 넘기는 시점에서 정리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수사했던 검사들이 과연 올바로 했는가에 대한 감찰이나 정리가 필요하지 않은가 하는.
검찰은 이상한 논리로 기소하고 결국은 이제 무죄 판결이 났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없는 사건 만들고 있는 증거 숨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 감옥 보내려고 시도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게 여기에 대해서 뭔가 책임을 묻든지 뭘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철저한 진상조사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저희들 갖고 있고요. 구체적인 방법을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자열 변호사님, 뭐 이 사건에 대한 판단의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가 우리 헌법 체계에서 삼심제를 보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1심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검사들이 항소하는지 여부도 밝히지 않은 상황에서 대통령과 국무총리, 법무장관이 검사를 질타하고 감찰 지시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지금 사법부가 있고 그 사법의 기능을 온전히 하기 위해서 검찰이 준사법 절차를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검찰이 사건을 진행하지 않으면 불고불리의 원칙상 법원은 판단 자체를 할 수 없거든요. 근데 법원의 2심, 3심이라는 거를 실질적으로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검사가 항소를 하지 않으면 사건은 여기서 끝나요.
정치권에서 규정해가지고 뭐 조작된 사건이고 왜곡돼 있다, 증거를 숨겼다라고 평가하는 거는 사실관계하고도 맞지 않습니다. 지금 이 사건에서 뭐가 뭐 고문을 했나요? 증거가 위법 수집 증거라 그래서 뭐 숨겼나요? 이런 내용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정치권에서 저렇게 규정하면은 사실상 검찰에게 항소하지 말라라고 오더를 내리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국정원에서는 이걸 갑자기 1심밖에 안 나왔는데 고발을 취소해버렸어요. 사실 법적으로 고발을 취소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고발을 취소한 게 정치적인 쇼다. 왜냐하면 고발 취소까지 해서 정치권에서 저런 메시지와 결합해서 이 사건은 부당하다라고까지 했는데 그 상황에서 검찰이 항소할 수 있을까? 이제 못할 겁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부터 이제 아주 새로운 세상이 열렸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사법 질서는 무너졌고 1, 2, 3심은 실질적으로 보장되지 않습니다. 정치권에서 원하는 사건을 압력을 집어넣어서 재판부가 하나라도 그냥 원하는 결론 내면 여기서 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원칙을 훼손하고 헌법 정신에 맞지 않습니다.
예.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을 보면은 거기에 이런 말이 나와요. 한 명에게 적용되는 법은 모두에게도 적용돼야 된다. 이제 무죄 나오면 이 온 세상 국민 모두에게 항소 포기하지 말라는 지시를 할 게 아니라면 저런 발언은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정부가 직접 나서서 대통령과 총리까지 나서서 사실상 항소 포기를 언급한 셈인데 유족들 목소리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묻고 싶거든요. 자기 동생이 이렇게 죽었다면 이따위 발언을 할 수 있는지. 해경에서 문재인 정부 때 1차, 2차, 3차 수사, 조작된 수사 결과만 가지고 인용을 한 거에 관련해서 정말 이게 말 그대로 자기들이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재판을 진행해놓고 이게 무죄다. 그러니까 믿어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기가 막히잖아요. 대통령이란 자가, 국무총리란 자가 국정원이 직권남용과 직무유기를 했던 거에 관련해서는 싹 빼버리고 그 자료가 그대로 남아있었다. 이것을 조작했다라고 이런 자들이 대통령 맞습니까? 이런 자가 총리 맞습니까? 저는 국가의 할 일을 또다시 국가가 포기하는 2차 가해 행위라고 보고요. 당연히 거기 재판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재판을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좀 밝혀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